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겨울, 밖에서 로드 자전거 타는 사람을 봤다. 탈만한가 본데? 그럼 나도 나가볼까?
안녕하세요, 주우주입니다. 올해 겨울에 처음 찍습니다. 겨울이 아니고요. 자전거 탄 지 삼 년 만에 십이월에 나온 건 처음이에요. 오늘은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? 저는 크리스마스 날 한강을 왔습니다. 오늘 사실 그렇게 날씨가 많이 춥지 않았어요. 영상 오 도 정도? 였는데 하, 못타요, 못타요, 못타요. 수능날 뉴스를 보면은 후배들이 선배들 응원하는 동안 하, 입김 나면서 추웠던 기억이 있는데 올해 수능은 영상 십팔 도였어요. 그래서 수능날까지 날씨가 좋았어가지고 그 후에도 탈 수 있겠지? 다음 주에 타자, 또 다음 주에 타자 하다 보니까 결국 못 탔네요. 제가 맨날 항상 쓰고 다니는 티지투가 이번에 새로 새 단장을 해서 소개드릴 겸 나왔는데 자전거 타면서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저 오늘 타면은 죽을지도 몰라요, 얼어서. 제가 지금 얼마나 단단하게 입고 왔냐면 프리스에다가 조끼도 입고 왔고요. <laughs> 기무 저지 내복까지 입고 왔습니다.
소개 영상 후 뒤에 구독자 이벤트 영상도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렌즈를 빼었습니다. 새로 출시된 렌즈 두 종류가 있어요. 짠! 색깔 너무 예쁘죠? 지금은 날씨가 어두워서 투명해 보이지만 둘 다 변색 렌즈예요. 이거는 틴트 렌즈, 이거는 미러 렌즈.
제가 애용하는 톰디어 티지투 고글이 새롭게 리뉴얼 되었습니다. 바뀐 점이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기존 변색 렌즈에서 컬러 변색 미러 렌즈로 변경되었고,
렌즈 색깔도 고를 수 있고 프레임 색도 골라서 나만의 고글을 만들 수 있는 특징이 있습니다.
햇빛이 강한 여름에 변색 렌즈를 끼면 눈이 덜 부셔서 좋았는데, 변색 렌즈의 장점이 밝을 땐 어둡게 보이고 비교적 어두운 실내, 카페 같은 데 가면 렌즈가 투명해져서 불편하셨던 분들에게 딱 어울리는 제품이에요.
제 얼굴이 동글동글한 전형적인 동양인 얼굴이어서 다양한 프레임들이 많은데 저는 이 티지투가 제 얼굴형에 가장 맞더라고요.
톰디어 고글에 대해 추가 설명드리자면 광시야각 프레임으로 눈 전체를 감싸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 윗부분에 에어 홀이 있어 습기 방지와 공기 저항을 최소화시켜준답니다. 탈부착이 가능한 윙 파츠가 있어 공기 저항을 줄여주고 연결 부위가 금속 나사로 되어 있지 않아 부식되지 않아요. 다섯 단계의 각도 조절 기능이 있고 코 받침대도 높낮이를 편리하게 조절할 수 있답니다. 강한 충격에도 쉽게 부서지지 않는 고강도 렌즈여서 부서지더라도 파편에 튀지 않아 눈을 안전하게 보호해줘요.
이번 구독자 이벤트 방법은 좋아요와 댓글을 작성해주신 분 추첨하여 세 분께 드릴 예정입니다. 톰디어 사이트 들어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제가 굳이 소개시켜드리지 않아도 리뷰가 천칠백 개가 넘는 인기 제품이에요. 벌써부터 품절된 제품들도 많답니다. 이벤트 당첨자분들은 시즌 되기 전까지 제가 꼭 구해서 당첨 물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링크 아니면 위에 큐알코드 들어가 보세요. 십이월은 십이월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요. 저는 한강에 오면 자전거를 타시는 분이 없을 줄 알았는데 아직도 타시는 분들이 <laughs> 많으시네요. 대단하세요. 저도 허리 재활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추운 날씨 다들 몸 조심하시고 내년에는 더 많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